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어, 요구르트, 이제 두 번째 요구르트를 개시를 했고요. 두 번째 요구르트를 이제 먹는 동안에 이제 새 우유랑 요거트를 사서 만들면 돼요. 소분 용기를 사서 좋은 거 사셔갖고 그냥 빨리 하나 만드시면 소분을 해놓고 다시 또 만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이거 외에는 <clears throat> 쓸 수가 별로 없는데 소분 용기는 비어있는 상황에는 다른 거를 또 놔도 그 넣어도 되는 거고, 음, 저는 좀 굳이 두 개를 용기를 살 필요는 없고요. 만약에 용기가 두 개 있으면 좋긴 하죠. 근데 그 용기를 사실 거면 차라리 좋은 소분 용기를 사시는 게 더 효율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아몬드 그래놀라 같이 한번 섞어봤어요. 보통은 우유에 말아 먹는데 이제 마지막 거라서 이제 거의 끝에 그 막 가루 같은 거 있는 거라서 요거트랑 한번 섞어봤고요. 요거를 이제 자주 찍어가지고 뭘 할까 생각을 좀 해봤어요. 그래서 이거를 다른 토핑을 넣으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거, 이건 이제 계속 찍을 거거든요. 어, 같이 할 수 있는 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만두는 골목 씨씨티비 하는데 정말 진심이에요. 하루도 빼먹은 적이 없고 정말 진심으로 밖에를 봐요. <laughs> 고양이도 이렇게 뭐 하나 하면 이렇게 진심인데 일할 때 항상 진심으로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물론 이게 만두는 노는 거죠. 말이 씨씨티비지. 귀여워. 그녀를 기다리는 건지 뭔진 모르겠지만, 노는 건지 뭔진 모르겠지만 여하튼 만두는 정말 진심입니다. <laughs> 어이야. 어이야.